안녕하세요, 한물입니다. 지금 여기는 설악이에요. 설악에 가고 있고 일종 대형 면허를 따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면허 학원에 이제 등록하러 가려고 하는 건데, 강릉 이제 강원도 쪽 동해안 라인에 면허 학원들이 꽤 있어요. 면허 시험장도 꽤 있고. 근데 일종 대형을 이제 가르쳐주는 학원은 없습니다. 그래서 강릉에는 없고 삼척에 하나 있고 지금 설악에 하나가 있습니다. 둘 다 집에서 66km씩 떨어져 있고 고속도로로 왔을 때 톨비가 3,200원씩 들어갑니다. 예전에 사천에, 그러니까 21년도까지 사천 해수욕장 근처에 이제 면허 시험장에 일종 대형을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오게 됐고, 비슷한 거리에 한 70km 정도, 7, 80km의 평창? 그쪽에 이제 면허학원이 있는데 산으로 가는 게 조금 쉽지 않으니까 이쪽 해변가에 있는 쪽으로 오게 됐어요. 지금 학원을 등록하러 가는 건데, 학원비는 삼척에 있는 게 80만원, 여기 설악에 있는 게 72만원, 한 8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 또 일종 소형 트레일러까지 볼 수 있는 학원은 설악밖에 없어서 이왕 온 김에 이제 소형 트레일러 있잖아요. 캠핑용 트레일러를 끌 수 있는 그 면허까지 같이 취득을 하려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좀 멀어요. 서울에서도 솔직히 일종 대형을 따려고 하면 강남에 살 때 이제 다들 용인이나 의정부나 막 이렇게 경기도 외곽에 있거든요. 일종 대형은. 물론 면허시험장은 강남 면허시험장도 있고 뭐 있지만 이제 면허학원을 가긴 쉽지가 않습니다. 세곡동에도 뭐 면허학원이 일종 대형은 안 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쪽은 오히려 오토바이 면허를 딸 수 있는 학원이 있었죠. 그래서 일종 대형을 따려는 이유가 버스를 사려고 하는 거예요. 버스를 당장은 아닌데 조만간 한 내년쯤 버스를 한때 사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버스 하나 사서 개조를 해야 되겠죠. 개조를 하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캠핑카로 그래서 면허를 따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네요. 양양은 날씨가 좋았는데 설악은 날씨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설악 이제 1종 대형이라는 면허가 뭐 일반적인 면허는 아니고 이제 2종 보통이나 1종 보통을 갖고 있어야 딸 수 있는 면허입니다. 그래서 필기 시험은 없고 교육을 3시간씩 받아야 되고요. 1종 소형 트레일러도 마찬가지예요. 기존에 면허가 있는 사람이 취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따로 필기 시험은 없습니다. 그 대신 교육 시간을 3시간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제가 트레일러랑 뭐 버스도 그냥 도전해봤어요. 운전 교육하는 걸로 보고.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학원을 등록하려고 하는 거고, 하다 보니까 꼭 필요하냐 1종 대형이. 사실 캠핑을 다니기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하진 않습니다. 꼭 필요하진 않고, 캠핑은 텐트를 치는 캠핑이 제일 재밌잖아요. 제일 재밌는데 그게 불편해요. 불편하고, 저처럼 짐을 많이 들고 다니는 캠퍼는, 제가 백패킹은 1년 정도 해봤는데 저랑 안 맞더라고요. 너무 힘들었어요. 산에 가서 혼자서 막 하는 게 궁상맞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일반적인 캠핑장을 가는 스타일도 아니어서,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런 르노마스터나 이런 걸 타도 되는데 꼭 일종 대형을 타야 되냐, 이게 제일 싸게 먹혀서 버스를 타는 겁니다. 트레일러들 보통 뭐 5m나 7m짜리 그런 제품들을 살려면 그게 한 6, 7천만 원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는 청수도 모자라고 짐을 많이 실으면 스웨드 현상 때문에 차가 전복될 위험도 있고 뭐 이런 거 저런 걸 다 따졌을 때 제일 싸게 먹히지 않냐. 물론 차박이 싸게 먹힐 수도 있지만 차박도 위에 텐트 놓고 뭐 하고 하면 그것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종 대형을 따서 버스를 사자. 제가 십몇 년간 캠핑을 하면서 느낀 건, 사람마다 다르겠죠. 텐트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차박이 좋은 사람이 있고 소형 트레일러라든지 아파트에 주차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제 상황에서는 일종 대형을 따서 버스를 끌고 다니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일종 대형으로 면허를 따려고 하는 거고요. 이제 거의 다 왔네요. 거의 다 왔고, 완전 시골길이죠. 시골길에 이렇게 학원이 있겠냐 하면은 여기가 땅값이 그래도 싸니까 시내보다는 여기 학원이 있는 것 같고, 면허는 총 교육 3시간, 그 다음에 실기가 10시간을 채워야 돼요. 근데 하루에 실기를 할 수 있는 날이 시간이 3시간이니까 적어도 4번, 5번 정도가 와야 되고, 지금 보는 것 중에서 소형 트레일러도 뭐 꼭 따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왔네요. 지금 면허학원에 등록을 했고, 가격은 보험비까지 해서 1종 대형이 74만원? 74만원이고 소형 견인이 35만원입니다. 그래서 100 얼마야? 109만원. 109만원을 결제했고, 지금 이제 보건소 가서, 양양 보건소 가서 적성 검사를 대형이랑 특수로 받아야 되고, 이제 보면 여기를 몇 번 와야 되냐, 최소 학과 시험, 그러니까 공부를 학과를 3시간 받아야 되니까 대형, 소형 견인하면 총 6시간 두 번을 월요일이나 토요일 날 와야 되고, 그 다음에 기능을 10시간, 4시간 받아야 되니까 한 번에 4시간씩 받을 수 있거든요, 최대. 근데 이거를 받으면 소형 견인 한 번, 대형은 3번 최소, 그럼 총 6번을 최소 와야 됩니다. 물론 소형 견인을 이제 월요일 날 아침에 받고 오후에 4시간을 받으면 하루 종일 여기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건 너무 지겹고, 그래서 한 7, 6번에서 많으면 한 8번 정도 시험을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이종 소형도 있고 포크레인도 있고 지게차도 시험을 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우선 오늘 등록했으니까 토요일 날 학과 시험, 학과 3시간 들으러 와야 되겠습니다.